안녕하십니까. 목회자가 바라본 대한민국의 내일. 과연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먼저 우려스럽습니다. 대한민국이 가는 길은 성경적 가치관 위에 대한민국이 건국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대한민국을 바라봤을 때 과연 성경적 가치관이 위에 이 대한민국이 세워져 나가고 있는가를 바라보면 우려스러운 일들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동성애 교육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차별금지법이 통과되고 나면 과연 어떠한 교육을 시킬까? 우리 어린 학생들에게 외국의 사례처럼 학문 선교가 학교의 한 교육의 파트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가지게 됩니다. 이 동성애 교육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먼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 남자와 여자를 통해서 가정이라는 제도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동성애는 남자가 남자끼리, 여자가 여자끼리 과연 이것이 가정이 형성이 되느냐, 가정이 세워질 수 있느냐, 또한 여기서 출생에 과연 자녀를 출생할 수 있느냐를 생각해 보면 그것은 아득한 결코 불가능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동성애 문제를 짚고 넘어가자면 먼저 인구 감소를 들 수가 있겠고, 두 번째 성경적 그 가치관, 가정관을 파괴시키는 그와 같은 일이다. 그 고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와 더불어 한 몸을 이루고 한 가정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그 가정이라는 틀을 파괴시키고 하나님을 인본주의적인 시각에서 대적하고 있는 하나의 그 단적인 예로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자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자유는 육이오 때 우리가 그 낙동강 전선에서 많은 학도병들을 비롯해서 많은 자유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피를 흘리며 싸웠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맥아더 장군을 통해서 인천 상륙작전을 허락하십니다. 이 인천 상륙작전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대한민국을 적화되게끔 버려둔 것이 아니라 이 적의 그 허리를 끊음으로 인해서 자유 대한민국이 반격할 수 있는 그와 같은 기틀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와 같이 피를 흘리며 얻어낸 자유가 우리에게 어떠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가? 이 자유는 과연 어떠한 가치관 속에서 우리가 이루어져야 될까요? 이것은 우리가 피 흘림의 대가다라고 보시면 정확한 답입니다. 피 흘림이 없은즉 성경에 사함이 없다고 말씀하고 계시죠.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피 흘림이 없이는 이 자유가 결코 지켜지지 아니하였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낙동강 전선을 예로 든다고 하면 거기서 수많은 학도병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전했다가 많은 전사자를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유엔군을 비롯한 많은 자유를 사랑하는 자유진영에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고자 참전하였고 많은 외국의 병사들이 이름도 모르는 이 대한민국 땅에서 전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이 김일성의 적화의 그 위기에서 구해주신 것이 바로 이 대한민국인데, 과연 이 대한민국이 오늘 이 자유를 너무나 쉽게 망각하고 있는 그와 같은 현실을 바라볼 때에 안타깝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자유는 피 흘림의 대가고 결코 이 자유를 가볍게 생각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유에 대한 소중함을 우리가 그 애국 전사자를 통해서, 애국 장병들을 통해서 이룩하신 이 자유야말로 우리가 지켜야 될 참된 소중한 가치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
실제로 놓고 봤을 때에 과연 이 나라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를 바라보게 된다면 대한민국은 지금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정말 비참할 정도로, 참담할 정도로 무너지고 있는 오늘의 현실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 대한민국이 무너진다는 것은 지금 먼저 가장 손쉬운 예로 경제가 파탄나고 있습니다. 경제가 파탄나고 있다는 것은 그 강남에 이렇게 나가보신 분들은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강남이 그렇게 호황이 없고 불경기를 모르던 아이엠에프에서도 끄떡이 없었던 그 지역 아닙니까? 그런데 이 지역의 현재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그 정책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가보면 많은데 점포 임대가 써붙여 있는 것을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명동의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명동의 그 권리금만 해도 몇 억씩 가던 그와 같은 땅입니다. 그런데 현재 권리금이 없이 그냥 점포 임대를 하는 현실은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이 경제가 무너지고 있다는 이 현실 속에 과연 우리의 장래 세대들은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우리가 또 한 가지 예를 든다고 하면 세금을 너무나 무의미하게 쓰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피와 같은 이 세금인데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 열심히 벌어서 노력해서 세금을 내는데 이 세금이 복지라는 포퓰리즘의 정책에 있, 정책을 통해서 이 세금 낭비가 너무나 심하지 않는가. 그 결과 대한민국의 그 경제가 과연 이대로 지속될 수 있을 것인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이 오늘날 이 방향의 기조를 유지한다고 하면 대한민국의 내일은 너무나 비참한 현실이 될 것입니다. 왜요? 이 세금이 폭발적으로 복지라는 포퓰리즘에 쓰여진다고 하면 과연